자, 우리의 톱 가수 유현상 씨, 백두산 모르면 간첩입니다. 당진에서 여기까지 달려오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지?
너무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방송도 많이 하고, 에, 오늘도 좀 이따 여섯 시에, 여섯 시에 이제 불후의 명곡 제 스페셜이, 예, 칠 번.
그럼. 오늘 밤 몇 시부터 하지? 여섯 시에 칠 번, 칠 번. 나 보라고 천지다 연락했어, 지금. 톱 가수 백두산 유현상 나온다! 안 보면 죽여! 그랬어. <laughs> 우리는 그렇잖아. 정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서로 잘 되기를 바라고 서로 끌어주고 땡겨주고 이러고 살잖아, 그치? 항상 감사하고 동생한테 고맙고.
아이, 별 말씀을요.
그래, 저 애들은 시만큼 애가 몇 살이야?
어, 이제 군대 갔다 왔어요. 며칠 전에 제대했어요.
아, 제대했어, 애썼다.
큰애가. 예. 근데 따로 없어요.
딸내미는? 딸이 없었던가?
어, 아들 둘. 어, 딸 난다는 보, 근데 나, 딸을 낳는다는 보장만 있으면 낳겠는데,
아들만 두자마자 동생, 나도 아들 셋이잖아. 안 돼, 나도 그래서 못 낳았어. <laughs> 그래서 아들 셋 낳고 쫑, 왜? 또 아들 낳을까봐.
그건, 그러니까 저도.
야, 우리는 아들 부자다.
예.
아들이 좋아, 든든해. 근데 이제 엄마는, 나는 정말 서운해.
아, 근데, 근데 엄마한테는 딸이 있어, 딸이 있어.
정말 딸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딸이 없잖아. 그게 좀 서운한.
아유, 왜 이렇게 건강하셔가지고 딸이 없어요?
그럼 그 며느리가 얼마나 지난번에 동치미 못 봤구나.
예.
동치미에서 며느리도 나왔어. 원주 언니랑 나왔는데 난리가 나고 조금 떠불었어 내가 지금. 동치미 나오셨죠? 그리고 옛날에 무당, 무당이시죠? 근데 지금은 아, 동치미 나오셨네 이래. 야, 매스컴이 무서운 거야. 그치? 건강하게 오래오래 멋있게 합시다.
네.
화이팅, 유현상 씨 화이팅!